의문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고 보니 박 회장은 이번 하이볼 축제의 실패로 오히려 손해를 봤는데요. 그는 도대체 어떤 이유로 이런 큰 행사를 연 걸까?
문경 세제 한호텔 주주로서 문경 세제가 활성화되길 원했어요. 그 MOU 체결 전에 MOU 하면서 이 문경이 낙후돼 있는 그 관광지를 야간 그 미디어 미디어 파사드 그 광화문 미디어 축제 아시죠? 그런 모델을 문경에다 삼아서 문경 세제 사람들이 많이 몰리게 만들자.
자신의 본업과 관련 있는 한옥 호텔 사업을 성공시키기 위해선 지역을 알려야 했다는 박 회장. 이 주장 역시 선뜻 믿어지진 않는데요. 그런데 우린 박 회장과 함께 일한 적이 있다는 건설 관계자들에게 뜻밖의 얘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 돈을 받은 게 있고 공사를 해준 것도 못 받았고.
사장님 얼마 피해 보셨어요?
한 1억 2천이요. 저는 한 4년 같이 했거든요. 근데 지금 못 받은 게 2억 3천. 공사 다 끝나고 건 8,900만 원. 깎아갖고 모았는데 전기도 그것도 한 1억 같아요. 그래서 뭔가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지금 이 상황. 하이볼 축제. 축제가 이렇게 성공하면 돈을 준다고 빚쟁이들한테 뭔가 그런 희망이 있어야 되는 거야. 뭔가 시간을 끌어가야 되는 거야. 그런 부분에 분명히 그걸 활용한 게 맞고, 얘는 자꾸 뭔가를 쳐야 돼, 사고를. 그런 문제인 거예요, 그게. 예. 피해자가 점점 더 늘어날 거야, 내가 봤을 때.
축제 성공이라는 장밋빛 청사진을 그리며 돈 지급을 차일피일 미루고 있다는 남자. 문제는 그러는 동안 또 다른 피해자들이 늘어만 간다는 겁니다. 그에게 책임을 물을 방법은 없는 걸까요?
박 씨가 대금을 치를 의사나 능력이 없으면서도 각 업체들로부터 용역 업무를 지급받았다면 사기죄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난 돈이 들어올 줄 알았다라고 본인은 얘기하지만 그 사업에 어느 정도 확실성이 있는지 그런 것도 이제 수사기관에서 조사를 해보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대금을 치를 능력이 없었다면 대금을 치를 의사도 없던 거 아니냐, 이렇게 같이 가는 측면도 있어요.
박 회장에 의한, 박 회장을 위한 하이볼 축제는 끝이 났습니다. 문제가 생길 때마다 해결 대신 회피를 선택했던 박 회장. 이번만큼은 그도 자신의 선택에 꼭 책임을 져야만 할 겁니다.
하이볼 3일짜리라도 한번 해야 되겠다, 가을에. 그러니까 명예를 회복해야죠. 이렇게 똥이 됐는데. <laughs>
시작은 모두와 같았습니다.
너무 애가 착하고 똑똑하고 저한테 되게 자랑스러운 친구였죠.
하지만 그녀의 삶은 남들과 다르게 그야말로 탄탄대로였는데요.
근데 신방과를 갔다가 1학년 때인가 2학년 때 바로 MBC 무한도전 PD 붙었다고 했어요.
한 10년 전쯤에 그 무한도전 PD라고 소문이 다 났어요, 여주에서.
와.
모두의 부러움을 한 몸에 받았던 그녀.
머리는 진짜 좋아요. MBC PD 하다가 세무사 붙고 관공서에서 짐도 친하고.
예? 그런데
제 인생은 완전 망가졌어요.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진짜.
아, 사고 칠 뻔했어요, 저는.
그때 되게 소리 났다니까, 제가.
대체 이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얼마 전 실화탐사대 제작진에게 한 통의 제보가 도착했습니다. 1억 9천만 원의 돈이 감쪽같이 사라졌다는 내용이었는데요.
1억 9천만 원이 사라졌다고요?
어떻게 된 일인지 찾아가 봤습니다.
궁금하네요. 그 큰 돈 대체 어디로 갔을까요?
경기도 여주에서 건설업체를 운영 중인 박수진 씨. 그녀는 몇 달 전부터 이해하기 어려운 일들을 겪고 있답니다.
너무 황당하고요. 저는 모든 게 혼란스러워요. 어디까지가 정답이고 어디까지가 가짜인지도 모르겠고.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저는 관공서 일을 하는 건설회사이기 때문에 세금 국세청 완납이 나와야지만 돈을 청구를 받을 수가 있는 시스템이에요. 나라 공사여가지고. 근데 이제 자꾸 체납이 되는 거예요. 제가 국세가.
분명히 내야 할 세금을 다 냈는데도 자꾸 세금이 체납됐다는 연락을 받았다는 겁니다.
세금을 냈는데 체납됐다고요? 이상하네요.
이상해요.
어느 날은 이제 국세청 직원이라고 연락이 왔어요. 내가 나 체납이 왜 자꾸 생기는 거냐 얘기를 하니까 제가 그때 받을 돈이 1억 9천만 원이라고 했어요. 환급금이. 그 1억 9천만 원에 대한 세금이
국세청